여러분 안녕하십니까? 마하나임뉴스입니다. 아, 저희 마하나임뉴스에서는 아, 지난 칠월 이십이일 날 아, 도보다리의 유에스비는 이적행위인가, 아, 동포동계인가 이런 제목의 방송을 그 송출한 바 있습니다. 예, 지금 그 윤석열 대통령께서 말이죠, 비상계엄 선포 해제, 그리고 반국가 세력, 종북 세력, 아, 주사파 범죄 집단 막 이런 발언으로 인해서 말이죠, 다시 그 문재인 대통령의 그 이천십팔 년 사월 달에 북한의 김정은에게 전해준 유에스비가 상당한 폭발력을 가지고 지금 떠오르고 있습니다. 그 이 유에스비는 말이죠, 전광훈 목사님하고도 깊은 관계가 있는 거 여러분들 아시나요? 아, 전광훈 목사님께서 말이죠, 문재인은 간첩이다, 이렇게 해서 이제 구속돼서 재판을 받으실 때에 문재인의 간첩된 증거로 말이죠, 이 유에스비를 언급을 했습니다. 근데 문재인 전 대통령이 끝내 이 유에스비를 제출하지 않았기 때문에 전광훈 목사님께서 무죄를 선고받은 바 있습니다. 이 문제의 유에스비가 말이죠, 국정원에 의해서 곧 밝혀질 것 같다는 소식이 들어왔습니다. 자, 이것이 밝혀지면 말이죠, 문재인은 외환죄 중에서 여적죄 또는 간첩죄로 처벌받을 것이 확실하다 할 수 있습니다. 자, 여러분, 윤 대통령과 국정원이 이 자유 대한민국을 위해서 속히 밝힐 수 있도록 우리 기도하십시다. 성원을 해야 됩니다, 우리는. 아, 참고로 이 유에스비는 말이죠, 삼 급 국가기밀에 속하는 그 원자력 관련 기술을 포함해서, 아, 북한을 이롭게 하는, 북한을 이롭게 하면 우리나라를 해롭게 한다는 거, 해롭게 할 수 있는 거죠. 북한을 이롭게 하는 그런 문서들이 이제 포함된 것으로 말이죠, 뉴데일리라는 신문에서 이천이십사 년 오월 이십사일자 신문에 보도된 바 있습니다. 자, 그런데 이 유에스비를 줘서 북한 동포들이 더 삶의 질이 윤택해지고 도움이 된다면 괜찮은데, 이 북한 김정은의 그 말이죠, 목숨만 자꾸 더 연명시켜주는 그런 결과를 가져오니까 이것이 문제라는 얘기입니다. 자, 아울러서 말이죠, 이번에 그 성동격서라고 그랬죠. 처음에 막 그런 얘기 나왔죠. 선거관리위원회에 대해서 그 계엄군이 들어갔잖아요. 이 선거 부정에 대해서도 말이죠, 많은 사람들이 지금 양심선언을 하고 있습니다. 여러분들 유튜브 보면서 다 보시고 계시잖아요. 그런데 아, 지난번에 그 비상계엄 선포 당시에 선거관리위원회에서 복제했던 파일이, 어, 복제했던 파일이 있는 것 같습니다. 이 포렌식 결과가 이제 곧 종료가 된다 그럽니다. 종료되면 이제 곧 공개할 것이다. 막 이런 소식도 사실은 들립니다. 자, 여러분 힘을 내십시다.
하나님께서 보호하사 우리나라 만세입니다. 이번 기회에 우리 자유 대한민국의 말이죠, 뿌리가 굳건히 내려지기를 간절히 소망해 봅니다. 이런 모든 과정이 되어지는 것이 하나님의 뜻이 있지 않나, 저는 그렇게 생각을 합니다. 결과는 말이죠, 상황에 따라서 다르겠지만은 최선을 다해서 하나님 나라와 하나님의 의를 구하는 저와 여러분이 되시기를 바라겠습니다. 그리고요, 이를 위해서 또 일에 관여하시는 분들에게 힘을 주시기 위해서 말이죠, 내일 오후 한 시 십삼 시입니다. 광화문 이승만 광장으로 우리 총집결하십시다. 종교를 떠나서, 지역을 떠나서, 빈부격차를 떠나서, 남녀노소를 떠나서 우리 자유 대한민국을 위하시는 분이라면은 빠짐없이 나와서 시리아 방성대곡 목 놓아 통곡하리라. 하나님께서 보호하실 수 있도록 우리 내일 성공적인 집회를 위해서 광화문으로 모이십시다. 감사합니다. 시청해 주셔서 감사를 드립니다.